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처음에 들었을 때 좀 아닌 거야. 이거 삼십팔만 원 다 견적을 미리 짜놓고 지들이 현장에 와서 육십오만 원 달라길래 아 씨발. 그때 아저씨가 뭐라 했냐면 이게 트럭을 한 대 더 불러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창원 대구 내면 싼데 대구에서 나가니까 이지랄 하는 거야. 짐싸에 할 때 이미 창원시라 적어놨는데 주소를 주소를 이미 창원시 네? 해놨는데 내가 그거를 감안하고 견적을 짜놓고 그 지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혼자 하는데 두 명이다 이 지랄 존나 씨발 바로 와 진짜 바로 엎을 뻔. 그때 갑자기 개 화나네. 갑자기 지금 생각하려니까 존나 화나네. 아니 애초에 그 어플에 견적이 이 인 기준이라 적어놨어 그 아저씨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짐싸 어플을 봤어. 그 자리 일단 알겠다 했어. 일단은 육십오만 원 해야길래 일단 아 처음에 좀 아닌 듯한 제스처를 했죠. 네? 아 육십오만 원이요? 어... 어... 하니까 좀 당황하시는 거예요. 이 새끼 호구라 당연히 알겠다고 할 줄 알았는데 좀 시간 끄네 하니까 당황하셨을 거예요. 일단 알겠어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하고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짐싸 어플에 들어가서 딱 봤는데 여기 기사님 정보를 보니까 이 인 전용 기준이래. 여기 적혀있어. 일 톤 한 대, 이사 전담 두 명. 근데 나한테 얘기할 때는 원래 혼자서 하는 건데 두 명이 왔으니까 추가금이 붙는다. 그리고 여기 이동거리도 구십삼 점 오 킬로미터 적혀있는데 대구에서 창원으로 가니까 추가 금액이 붙는다?
소우릎 이사 킹사이즈 침대 옷장 포함해서 서울에서 목포까지 트럭 한 대로 사십으로 속였봤는데 히읗히읗 당했네 당했어.
그래서 내가 이거를 좀 주의 깊게 보니까 이 기사님 얼굴도 달라요. 달라요. 이름만 이거 쓴 거야 그냥. 이 기사님 이름만 쓰고 프사랑 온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왔어. 이거 백 퍼센트야. 아예 달라. 생김새가 아예 달라. 나 존나 인심 좋아 보이게 생긴 아저씨로 했거든. 그래서 처음엔 몰랐는데 그 육십오만 원이라는 얘기를 듣고 이 아저씨를 보니까
호구 트럭.
조건도 쉽사리 못 바꾸고 동의 안 하면 절대 못 올림.
아 맞다. 그리고 씨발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알아요? 존나 화나는 게 수수료가 육만 원 나온다고 나한테 추가 금액을 부르면서 수수료가 육만 원이나 나옵니다.
견적이 대위 견적입니다.
씨, 어쩌라고 이 수수료는. 씨, 그거를 내가 왜. 아니 수수료가 있으니까 내가 그쪽한테 맡긴 건데 어?
와, 내가 다 화나네.
그러니까 어플 수수료를 낸다고.
현서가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씨엔엔, 비비씨, 에이치비오에 전부 제보했다.
음. 어플로 하는 거니까 어플의 수수료 육만 원 막 준다고.
며칠만 기다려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뭐 그래가지고 어, 씨발 수수료를 왜 내가 그거를 감안해야 되지? 대신 일 더 많이 들어오는 거잖아. 그 어플을 씀으로써. 그래서 내가 이거를 담배 한 대 피면서 일 층 내려가서 안 되겠다, 말해야겠다 아저씨한테. 어, 이거 다 내가 생각한 거 이거 다 얘기를 해야겠다.
나 유튜브 만명 트위치 팔로우 만명 소우르피라고 하지.
그래서 약간 대사 외우고 있었거든요. 어떤 말로 시작해서 어떤 말로 끝내자 이렇게. 음. <laughs> 한번 가격 다시 물어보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다음 엄마한테 전화했어. 내려가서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저번에 이사했을 때 얼마 들었냐고 엄마한테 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삼십만 원 나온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이스. 그러면 이따가 아저씨 이사하는데 올라가서 저번에 이사했을 때는 삼십만 원 나왔다고. 이게 두 배 넘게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 어? 그거를 말해야겠다 했지. 그래서 근데 이사할 때 되게 분주하게 이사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크크크크크크크. 그런 거 처음 말했을 때 바로 컷 못하면 바로 호구 잡힘.
네. 되게 바쁘게 막 치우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차를 같이 타고 가니까,
그거 딱 봐도 거기에 견적낸 아재가 또 하청 준 거네. 그 아재도 견적낸 아재랑 나눠 가져야 하는데 호구새끼 보이니깐 돈 뜯은 거야.
그러니까 차를 타고 같이 타고 가기로 했거든. 그러니까 딱 그, 그 아저씨 두 명이 왔는데 그 아저씨 중에 대장인 것 같은 아저씨 있죠. 좀 더 상급 직원인 것 같은 아저씨가 있었단 말이야. 그 아저씨랑 같이 탔거든. 그래가지고 차에서 가면서 얘기를 해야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차 같이 타고 트럭에 앞자리에 둘이 같이 가서 타고 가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그냥 아저씨랑 잡담 나누다 보니까 막 서로의 인생사를 얘기하고 이제 아저씨도 막 다 터놓고 얘기하시는 거야. 뭐 본인이 담배 피냐고 물어보고 차에서 담배를 피시는 거야. 그냥 운-, 운전하시면서. <laughs> 이거 뭐지? 기세 잡시, 잡으시는 건가? 나는 약간 그 생각했거든요. 나는 살짝 나 기죽이려고 이러, 이렇게 하시는 건가? <laughs> 그래가지고 막 옛날 얘기 이런 걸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걍 얼굴 다른 거 보자마자 이분 어딨냐고 연락처 달라 했으면 네가 주도권 잡는 건데 쨌든지.
학창시절 이야기. 자기 막 중학교 때부터 담배를 폈다 막 이러면서 자기 좀 조금 중학교 때는 놀았다. 그래서 예? <clears throat> 그 나도 이제 뭐 하는지 물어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얘기했, 얘기했죠. 방송한다고.
현실 타르코프 하고 왔네 크크크크크크.
프로게이머 하다가 방송한다고. 아, 그러면서 막 이제 사는 이야기하고 막 아저씨 결혼관 막 결혼관 듣고 결혼은 일찍 해야 되는 것 같다고 자기 생각에는. 어, 그러고 막 아들 딸이 중학생이래. 음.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정이 들더라고요.
옛날 얘기 왜 하는지 암. 원래 호구들이 친한 척 해주면 그냥 무조건 신뢰하거든 키키윽.
어휴, 뚱잉이나 도니행님만 옆에 있었어도유.
그래가지고 나, 나도 얘기했거든. 왜, 왜 본집으로 가냐고 묻는 거야. 자취하다가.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군대를 가요. 조금 있다가. <clears throat> 스물아홉 살이라고 했어. 이십구 위피를 내가 오픈했어. <laughs> 그러니까 놀라는 거야. 아저씨 바로. <laughs> 아저씨 바로 놀라는 거야. 조금 약간 동정심으로도 쳐다보는 거야. 내가 그때 딱 얘기를 했어야 했어. 내가 봤을 때. 그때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사 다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입금해달라는 거예요. 육십오만 원. 아, 알겠습니다. 계좌이체로 해드릴게요. 딱 계좌이체 딱 띠리링 소리 들으니까 아저씨 바로 약간 약간 썩소 지으면서 가더라고.
이새끼 어제 삼십만원 호구 잡혀서 오늘 본전 뽑으려고 방송 킨 거임.
<laughs> 아니, 아 현관문에서 진짜 아 진짜 돈 딱 들어오니까 바로 되게 되게 살짝 웃으시면서 가더라고.
기사한테 감사해라.
아, 저 전화합니다. 저 좀 배드보이 될게요. 아, 이 험악한 인생, 지구, 대한민국 내가 좀 더 깨끗하게 해줄게. 청소할게. 이 쓰레기들. 쓰레기를 청소한다. 일팔삼삼 이사일 이사이칠. 왜? 어차피 짐싸 고객, 고객센터 번호야.
네, 안녕하세요.
크크크 이제 그거 하고 나면 그 기사님한테 연락 온다 리을이응 크크.
서현석이요. 대출 상담이요? 아, 여기 짐싸 아닌가요? 네, 안녕히 계세요. 대출 상담 뭐라는데, <laughs> 잠깐만요. 아니, 어, 아니 뭐야 이거. 뭐지? 아니, 예, 맞는데? 고객센터 일 팔 삼 삼 이 사 일. 아, 이칠. 아, 씨발.
걍 타르코프 켜라. 채팅 태우지 말고. 응응.
뒤졌다. 뒤졌어 진짜. 큰일 났, 큰일 난 줄 알아. 뭐? 뭐라 했어?
그냥 하지 말자. 전화도 제대로 못 거는 놈한테 너무 큰 걸 바랬다.
상담은 연관할게요 그냥.
이 새끼 왜 방송 켜서 말하고 전화하는지 알겠다.
또 생각 정리 안하고 무지성 전화 해봤자 말도 못하고 호구됨.
깨쫄 보여서 우리랑 같이 전화하는 거니 시크크크.
<clears throat>
어이 서현석이 그때 좋게 말했는데 와 이제 와서 이러는기다.
지금 님이 호구당한 돈으로 고기 파티하러 갔는데 전화를 왜 받음 크크.
그때 말을 하든가 어이.
네, 안녕하세요. 저 이사 짐싸를 이용해서 했는데요. 어, 어제 끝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그 견적 신청했던 기사님이랑 원래 그 기사님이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사를? 근데 다른 분이 오셔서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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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네.
네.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다른 사람입니다. 네. 명함 받았는데 그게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니요, 딱히 그런 안내 전화 같은 거 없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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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사람한테 이제 제가 이사를 하려고 그걸 한 건데, 다른 분이 오신 거잖아요. 그게 추가금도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게, 예, 견적 금액이 거기 혹시 나오나요? 삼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이사 끝날 때 육십오만 원 냈어요. 예. 추가금이 좀 많이 나왔죠? 네. 네. 예. 저는 일단은 뭐 돈을 돌려받지 못해도 그냥 이런 사례가 다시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약간 그런 거거든요. 네. 저는 이사가 일단 끝났으니까. 네. 아, 이사 자체는 괜찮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딱히 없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응오드로.
먼저 끊으셔도 돼요. 아니요, 끊을게요. 네. 아니, 마지막에 웃어버렸네. 아니, 씨. 아니.
이 새끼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위기를 연출했네.
아니, 왜? 아니, 뭐가 위기 연출이야.
쌍시오 쌍비읍.
아니, 화나는 거 화나는 건데 상담원한테 화를 내면 되냐고. 어? 육십오만 원 내는데. 아니, 상담원 가짜인 줄 아는 거 아니야? <laughs> 마지막에 좀 웃어가지고. 마지막에 좀 장난치긴 했는데. 아, 근데 모르겠어요. 돈을 돌려받을 거면 사실 그때 아저씨한테 얘기를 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지금 갑자기 막 그렇게 받아내기가 쉽나? 이게? 어. 어플 수수료는 왜 얘기하나? 어플 수수료는 왜? 어디 얘기하라는 거야? 아, 어플 수수료까지 얘기하면서 가격을 올렸다. 이거 얘기했어야 되나? 어플 수수료랑 이사 길이랑 이사 인원.
플레 고객센터에서 이십사 시간 확인이 가능하며 전화 문의는 운영 시간에만 가능합니다. 고객님은 일 번, 파트너님은 이 번을 눌러 이사 서비스는 일 번, 이사 청소 서비스는 이 번, 견적 신청 관련은 일 번.
돈 돌려달라 말해 제발.
산업안전보건법에 의거하여 상담원에 대한 폭언은 지.
네, 혹시 방금 전화하신 분 맞나요? 그 상담, 네, 제가 방금 그거 했는데 그 기사님 다른 분이 왔다고 하- 그분 맞나요?
예. 아, 그러니까 네, 방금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다른 이사 완료했는데 다른 기사분이 와서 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추가로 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다시 전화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얘기하면 될까요? 아, 맞습니다. 네. 아, 근데 그게 그 일단 기사님이 다른 분이 왔고요. 그리고 추가금이 좀 많이 나왔는데 이제 그때 이사하시는 분이 추가금 말씀하실 때 그 수수료가 얼마 나온다. 수수료가 많이 나온다. 일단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원래는 한 명이 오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거기를 보니까 이사 견적서를 보니까 이미 두 명 오는 거를 견적을 해서 견적을 원래 짜준 거더라고요. 견적 짤 때. 그리고 제가 대, 대구에서 창원으로 갔는데 대구에서 창원으로 가니까 또 추가금이 든다고 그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애초에 견적 딸 때 그렇게 짰는데 그럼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 그 추가금을 요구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근데 그 트럭을 원래 하나를 쓰는 견적이었던 것 같은데 트럭을 두 개를 쓰긴 했어요. 좀 부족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예. 근데 엄청 많이 부족하진 않았고 조금 부족하긴 했거든요. 한 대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뭐 그때 딱히 딴지는 안 걸었는데 말에 제가 그런 걸 잘 말 못해서 네. 이제 이사 끝나고 보니까 생각나서 고객센터에 전화했어요. 네. 네. 어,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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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 제가 혹시 그 그 전에 전화 받은 기억은 없거든요.
예.
다른 분이 온다고.
음, 네네.
근데 혹시 문자는 그렇게 남겨주셨나 한번 확인을 해보는데 없어요. 그런 문자. 네.
아, 그런 문자나 유선 연락도 전혀 없으신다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혹시 기사님한테 전화가 오면 저 안 받아도 될까요? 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그리고 그 아까 방금 상담원 분한테도 얘기했어서 아, 안 겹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두 번 또 연락 가면 좀 그러니까 네, 기사님한테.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 기사님한테 연락을 할 것 같은데? 이 명함 받은 기사님한테. 근데 이 아저씨한테 연락 오네.
기사한테 전화 와서 받으면 기사님이 감정팔이 시작하면 본인이 죄송하다고 해 새끼 크크크크.
물소름.
아 근데 이게 돈을 돌려받는 쪽으로는 얘기를 잘 안 해주시네. 힘들 것 같아요. 기사님한테 페널티를 적용하고 교육을 시킨답니다. 참교육. 참교육 한 건가? 나? 내가 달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뭐 일단 진행 상황을 알려주시겠죠? 짐싸 쪽에서. 그럼 됐습니다. 어.
호갱 삼십만 원 개꿀 소고기 달다 달어 크크.